이 돌은 월악산 밑 개울가에서 한 돌입니다. 이 돌은 달이 있고 산이 있고 여자가 있고 갖출 거 다 갖춘 돌입니다. 힘도 있고, 원래는 그 물이 아주 맑고 산이 높은 자리라서 이 매산자는 가장 해와 달과 깊은 관계가 있네요. 해가 지고 해가 뜨고 해가 자기의 멋을 있는 대로 자랑하는 데가 산 위 가장 높은 데서 해와 달은 자기의 모든 것을 뽐내내고 있습니다. 이 산은 아주 힘찬 붓글씨의 힘찬 모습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해와 달, 달과 해, 이런 것이 나타난 조화가 이루어진 글씨입니다. 그리고 끝맺음이 힘을 주었다는 것, 이것이 이 돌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평석수석님의 더 많은 수석을 감상하시려면 네이버 밴드에서 평석수석, 카카오 스토리에서 평석수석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부탁합니다.
많이 많이 자기가 그렇게 해야지. 에? 많이 많이 그래야지. 그래서 부탁하는 사람이 마음이 그래. 아주 간절함이 담겨져야지.